와, 와, 대박 내신 것 같습니다, 지금.
대박이 아닌 것 같은데.
대박 아니에요?
어, 그렇다.
들었어요? 이야, 역시, 역시, 이것이 조수근 투망사님의 위엄입니다. 오, 시원해. 이야, 와! 이야, 이번에도 역시 숭어 한 마리와 톳을 <laughs> 숭어 한 마리하고 톳을 한 삼 킬로그램 잡아오셨습니다. <laughs> 아, 톳이 아니라 청강이죠? 미역인가? <laughs>
뭐 또 있나? 뭐 자꾸 움직이네? 안에서?
야,
뭐 안에 뭐 있나 봐.
숭어, 숭어네요.
뭐 끈적끈적거려.
파락파락하죠?
그 안에서 뭐 안에 뭐 또 있나 봐.
정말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숭어 떼고요. 덮었습니다. 첨벙거리는 거 보이셨을까요? <laughs> 아, 제가 지금 영상 촬영하면서도 나도 궁금해가지고 지금 화면을 못 보고 네. 일단 충분히 가라앉기 기다리고 있고 이제 곧 걷어 들이실 겁니다. 아, 반응이 치는 게 없다라고 하시는데 그래도 일단 끝까지 봐야죠. 아, 숭어 튀는 거 봐. 첨벙첨벙. 없어요?
그렇다, 그렇다.
들었어요? 와우! 그럼 들었답니다. 조심히 꺼내 오시면 되겠습니다.
와! 나가버렸어요? 어, 있다, 있다, 있다. 야. 자, 안전하게 물가로 나오면 제가 한번 찍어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야, 사이즈 봐. 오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광어하고 <laughs> 숭어 한 마리 득했습니다.
그게 왜 그러냐면은, 그 밑에, 밑에 걸쳐야 돼. 그러니까 깔아앉혀야 돼, 무조건.
아,
안 깔아앉히면은 안 나와.
지금 이 투망추가 굉장히 무거운 투망추라고 합니다. 그래서 갈았는데 적합하다고 하네요. 야, 광어도 사이즈 삼 자 넘는 것 같은데? <laughs>
평생 사이즈, 평생 사이즈. 아니야, 커. 아, 이거 좀 넘는지.
이 정도 크죠. 그치. 봐봐, 숭어하고도 별 차이가 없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가져갈 거 아니야, 너가.
에, 조심히 가져가죠.
네. 한번 던져볼게. 차분하게. 앞에까지 들어왔거든.
형, 귀에 많이 없대.